개인회생 장점 실무자가 알려드립니다. 일 편. 혹시 지금 카드값, 대출이자, 연체금 때문에 한숨 쉬고 계신가요? 벌어도 벌어도 빚은 줄지 않고 도저히 답이 안 보이는 순간 정말 막막하죠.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완전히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제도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바로 개인회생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개인회생의 진짜 장점들, 오해되는 부분, 그리고 어떤 분들이 꼭 알아야 할 이유까지 차근차근 풀어드릴게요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내 상황에서 무슨 선택을 해야 할지 분명한 그림이 보이실 겁니다. 개인회생이란 무엇인가 알려드립니다. 개인회생이란 쉽게 말해서 갚기 어려운 빚을 일정 부분 감면받고 나머지는 삼 년 또는 오 년 동안 분할해서 갚아나가는 제도예요. 법원이 정해주는 절차에 따라 진행되고 일단 인가가 떨어지면 채권자들도 함부로 추심하지 못합니다. 신용불량자라서 일도 못하고 계속 연체돼서 악순환 반복되던 사람들도 이 제도를 통해 다시 사회생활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거죠. 특히 파산과는 다르게 내 직업과 재산을 유지하면서도 진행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. 예를 들어 직장 다니고 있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수입이 있기 때문에 개인회생을 통해 더 현실적인 회생이 가능해요. 개인회생의 대표적인 장점 다섯 가지 말씀드립니다. 첫째, 빚이 줄어듭니다. 원금과 이자 중 일부가 탕감되고 남은 금액만 법원이 정한 기간 동안 나눠 갚으면 됩니다. 실제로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가까이 탕감된 사례도 있어요. 둘째, 채권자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. 개인회생 신청이 접수되면 채권자는 더 이상 독촉 전화를 하거나 방문해서 추심을 할 수 없게 됩니다. 이건 법적으로 보호받는 권리예요. 셋째, 급여 압류를 막을 수 있습니다. 채권자들이 급여에 압류를 걸어놓은 상황이라면 회생 절차를 통해 압류도 중단시킬 수 있어요. 넷째, 주거와 직업을 유지할 수 있어요. 파산처럼 모든 재산을 정리하는 게 아니라 일정 금액만 성실히 갚으면 되기 때문에 직장도 계속 다닐 수 있고 거주지도 유지 가능합니다. 다섯째, 신용회복이 가능합니다. 회생이 끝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신용등급도 회복돼서 이후엔 정상적인 금융거래도 가능해져요. 이 편에서 나머지 말씀드리겠습니다.